아니, 천백칠십만 원 지금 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거예요, 대체?
이게
하세요. 그럼 아니 어차피 이거는 사장님이 잘못한 거예요. 이백만 원 가져가신 거잖아요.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지금 허위매물 피해 당해서 오신 거잖아요, 사실.
아, 사건 접수하세요 그러면.
아니.
지금 그러니까
아니 하세요 하세요 그러면 하시면 되지. 아 그거는 뭐 주위에 제가 뭐 변호사도 없는 것도 아니고.
해드렸다는 게.
유튜브에서 그 선전하는 매물이 쫙 올라오더라고요. 거기에서 산타페인데 칠백, 팔백 정도 되니까 정말로 좋은 차더라고요. 그 보니까. 그래서 내가 다음날 전화를 해가 자동차 상해로 갔는데 이게 경매 나왔는데 한 번 유찰되고 또 한 번 지금 경매를 들어가가 유찰이 돼야 될 단계인데 사장님한테 보여준다고. 그래서 나, 이야, 이 차 팔백만 원 사면 나 정말 내가 대박난다 이런 생각이 내 당장 계약을 하자. 그래가 이제 그 차를 딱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내가 돈을 지급 얼마 지급하면 되지 이러니까 오천사백만 원이라는 거야. 아니 그 몰랐냐고 내보죠. 그러니까 하, 이러면 다 이전이 다 됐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필요하던 그럼 다른 차라도 한번 봐라고. 그러면서 이제 해가지고 보니까 이제 이 지금 내가 있는 차 천구백만 원 하세요. 이렇게 하면 강요를 계속 하더라고. 그럼 내가 칠백육십만 원은 계약금으로 줄게. 내가 사백만 원은 집에 있으니까 네가 오면 사백만 원을 내가 더 준다. 그러니까 돈을 내가 주고 차를 딱 꺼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타시고 이제 그 집에 가시라고. 그러면 지가 사백만 원 받으려고 지 뒤따라 오겠다고. 그래 이제 차를 타고 집에 왔어요. 한 1시간 정도 기다리니까 내가 다시 전화를 했어요. 왜 안 오냐 이러니까, 아, 내 볼일 좀 없다고 좀 늦었다고 이러면서 이제 그 차 문을 쫙 여는데 완전히 막 이 조폭들 깍두기 머리 해가지고 그 아들이 옆에서 딱 이래, 이래가 폼 잡고 딱 이렇게 보더라고. 그러면서 내가 이제 사백만 원을 내 들고 오니까 영수증 써라 이래가지고 이제 영수증을 다시 썼어.
아, 그래서 천백육십만 원을 주신 거네요. 그러시면은 주신 거네요.
예, 지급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칠백칠십만 원을 내 이름으로 등기가 돼가지고 그 등기증이 날라오면 내가 칠백칠십만 원을 지급할게. 이래 된 거야.
인터넷에 올라와 있던 차가 신형 산타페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된 차가 팔백만 원에 나와 있어요.
예.
신차 기준으로 봤을 때 보통 한 삼천 중반 정도 보는데 일 년 만에 팔백만 원으로 떨어지진 않아요. 절대로. 인터넷에 싸게 올라와 있으니까 혹시나 하고 한번 연락을 해봤는데 정말 그 금액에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그래 한번 가보자 하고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계약서를 다 쓰고 나면 왔다 갔다 막 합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이걸 이제 서류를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보여줘야 이 차가 고객님 명의로 이전이 되는 거를 보여주는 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문서 위조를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오천사백만 원이라 그러면은 신차보다 훨씬 비싼 금액이죠. 중고차인데도 불구하고 백이면 백이 다 안 산다고 할 거 아니에요. 취소해달라고 계속 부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다른 차를 비싸게 팔려고 하는 건데 바꿔주는 척 하려고 위쪽에 전화하는 것처럼 계속 연극을 해요. 거기서. 그것도 다 짜여져 있는 각본입니다. 그렇게 해서 다른 차 한 대를 강매하는 수법에 걸리신 거예요. 그렇게 강매를 당한 부분이다 보니까 허위 매물 피해를 당하신 분들한테는 저희가 직접 움직여서 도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
일단 이제 가실게요.
예, 예, 아우.
예, 다, 다, 다 됐고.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그, 저, 저, 전화 주신 분이죠?
아, 네네, 맞아요.
앉으세요, 아버님. 네, 저희 진영민 중고차에서 나왔어요.
아, 예.
네. 저 허위 매물건 때문에 일단 왔거든요.
아, 네네. 근데 이거 사장님 돈을 덜 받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총진액이 원래는 여기 천백삼십인가?
천백육십.
아, 천백육십, 칠백칠십을 덜 주셔서 따지면 차대금도 안, 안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칠백칠십을 원래 줘야지 저희한테 마진이 오백 얼마가 맞아요.
일단 이전이 안 됐죠.
아, 이전 보류했어요. 해달라고 하셔갖고.
네네.
차대금이 천이백삼십이고 이전비가 백삼십 들어갔는데 저희가 저희 돈으로 일단 출고한 거예요.
어, 일단은 천백육십 들어간 그 비용을 피해자분한테 전액 그냥 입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아니, 어, 아, 저는 이게 이해를 못하는 게 그 전날에 저녁에 전화 와서 환불해준다고 했고 어제도 전화해서 환불해준다고 빨리 갖고 오라고 얘기했고 엊그제는 뭐 상견례 가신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안 된다고 하고.
네, 말씀 중에 죄송한데요.
네네.
네, 옆에서 제가 명확히 들었거든요.
네네.
환불을 명확하게 해주겠다 이런 말씀은 없으셨어요.
아니, 원만하게 다 해결해준다고.
아니, 그러니까 원만하게 해주신 거는
예, 차 가지고 오시라고. 예.
네, 그러니까 저희는 아, 차값이 문제가 아니고
차값도 안 주신 거라고요. 아니, 차값을 안 주셨다고요.
사장님, 원만하게 해결하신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아니, 돈을 덜 받았다니까요, 저희가. 이거 저희 돈으로 했다고요.
지금 이전이 안 됐잖아요.
그러면 이거 뭐 계약금 십만 원 내고 차 출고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지금 천백칠십만 원 저희한테 지금 더, 더 입금하라고요? 아니, 지금 이것도 돈을 덜 못 받아. 네.
지금 누가 이렇게 흥분돼갖고
아니, 천백칠십만 원 지금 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원만하게 해결한다고 하시는데 막 그렇게 하시는 건 사실 지금 별로 보기 좋진 않아요. 먼저 입금을 해야지 저희가 돌려드릴까요? 뭐 어렵게 생각하실 게 없어요. 그게 원만한 해결입니다.
어디서 오셨다고요? 사장님 명함 하나만 주세요.
진영민 중고차요.
진영민 씨가 아니시지 않으세요?
예.
명함 하나 주세요.
만약에 얘네들이 돈을 안 돌려주면 우리가 도난 신고를 하면 돼요. 왜냐면은 뭐 피해자분 명의로 돼 있으면 우리 현금으로 들어간 건이기 때문에 일단 돈을 무조건 돌려받아야 돼요.
네, 그래서 돈을 무조건 받아야 돼요.
못 돌려받을 일 없어요. 걱정하지 마요.
엘피지는 디젤이야.
지금 저희가 그러니까 입금을 해줘야 되는 게 얼마죠?
천백칠십.
여기 써놨잖아요.
사백만 원 선납은 뭐예요?
사백만 원을
우리 집에 가가지고 내가 사백만 원 줬다니까.
계약하신 딜러분이세요?
아니요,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고 얘기 들어보니까 다른 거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어쨌든 간에 뭐 제가 맨 처음에 전화를 했어요. 그러면은 다음날 그 다음날 가져오기로 했어요, 차를. 근데 상견례 간다 뭐 간다 해가지고 그 사 일 동안 지금 밖에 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타고 다니셨는지 안 다니셨는지 그건 모르겠고 어쨌든 간에 사 일 동안 차가 밖에서 돌아다닌 거랑 똑같잖아요.
뭘 돌아다니게
아, 그러니까 돌아가신지 안 돌아가신지 그건 모르겠는데 차가 사 일 동안 없었으니까.
예.
그 키로수가 딱 나와 있는데.
내가 키로수 몇, 몇 적달까지 어떻게 알아요?
네, 그래서 말씀하세요.
어, 다, 다 거기 딱 찍히가 있어.
말씀하세요.
그래서 결국에는 사 일 뒤에 지난 지금 환불해달라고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억- 억울하지만 중요한 거는 지급도 다 안 하신 상태예요.
키로 갔다니까.
오히려 저희 돈이 나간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받고 나서 처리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죠.
왜 아닌가요? 이게 지금 법적으로 지금 뭐 법조인이 아니시잖아요.
왜 어디
아니 그냥
여기서 처리 안 하시면은 그러니까 뭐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건 얼마죠?
칠백칠십
그거 말고 천삼백육십에서 그럼 저희가 이백만 원 덜 받은 거잖아요. 저희 돈이 오히려 마이너스 난 거잖아요. 차 팔면서.
예.
그럼 그냥 이거 가서 사건 접수하신다고 뭐 상관없지 않나요?
그럼
그럼 사건 할까요?
이게
하세요. 그럼 아니 어차피 이거는 사장님이 잘못한 거예요. 이백만 원 가져가신 거잖아요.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어떡하죠?
아니 그러니까 뭐 어떻게 말씀하시는데요 먼저?
아니 지금 허위매물 피해 당해서 오신 거잖아요. 사실 들어간 비용을 그냥 입금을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아니 저희가 돈이 더 저희 돈이 들어갔다니까요.
아, 사장님 이해를 못 하시는 아니
그럼 저희 회사에서 이백을 그럼 그쪽에다 입금을 해드릴게요. 그쵸? 그럼 천삼백육십이죠. 어, 어차피 똑같이 이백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그 돈을 저희한테 다시 돌려주시면 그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왜 왜 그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받으셔야
되는 돈이 아이고
아 사건 접수하세요 그러면. 어차피 저희가 이백만 원 지금 보태드린 건데 차를.
아니
지금 그러니까
아니 하세요 하세요 그러면 하시면 되지. 조사해보세요. 이거 접수해보세요. 아니 그거는 뭐 주위에 제가 뭐 변호사도 없는 것도 아니고.
해드렸다는 게
아니 그러니까 지금 환불을
아니 막말로 지금 사백 수표도 이거 저희 바꾸지도 못했어요.
하려고 하는 상황이잖아요.
수표 가져가시고 우리 사백부터 먼저 주세요 그러면.
예? 아니 무슨 이상한 궤변을 하시는 거예요, 사장님. 이백을 더 입금을 받아야 된다 하셨죠? 그럼 저희가 회사에서 제가 제 사비로 해갖고 이백을 입금해 드릴게요. 그럼 천삼백육십이 들어가죠? 그러면 천삼백육십을 다시 저희한테 주세요. 해갖고 일단은 차를 가지고 제가 일로 와서 할 테니까 대금만 그냥 정확하게 보내세요.
그냥 보내. 제가 바로 보낼게요.
거기 천이백육십이 들어갈 거거든요.
그리고 정말 제가 뭐 아까 언성 높이고 이런 거는 아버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저희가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내가 근데 나는 이거, 이거 완전히 도깨비한테 홀린 거야. 그걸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사실로 오십사 킬로미터 되던 그, 그 신차가 팔백만 원에 아무리 봐도 될 수가 없는 거야.
어, 멀리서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또
아이고, 우리가, 우리가, 내가 감사하지, 진짜 뭐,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 인터넷에 싸게 나와 있는 허위 매물 절대로 이제 당하실 일은 없으시겠죠, 그죠? 네.
예, 이제 뭐,
네.
이제 아버지 중고차를 매입한다고 소리를 듣고 알아보고 나서 아, 이게 뭔가 잘못됐다 이렇게 느꼈을 때 굉장히 속이 많이 상했었어요. 근데 그 전부터 이제 대표님 영상도 보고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바로 도와주실 거라도 생각은 못했어요, 사실은. 근데 이렇게 진짜 정말로 이렇게 바로 도와주시고 하는 거 저희 가족을 좀 케어를 해주신 것 같아서 지금 너무 고마운 말로도 조금 솔직히 모자라서 지금 너무 감사해서 네, 그래가지고 저희 대표님이 지금 하시는 일이 더 많이 알려져서 조금 더 나은 중고차 시장 형성될 수 있도록 조금 힘써 주셨으면 더 좋겠고, 구독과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립니다.
말이 안 나옵니다. 솔직히 이제, 그러고, 대박 나시기 대박.
아유, 감사합니다. 네.
대박 하이트.
뭐 저희가 저희가.
<laughs>